따라는 하지 마시고. 자, 들어오시는 분은 아무것도 안 뽑으셔도 됩니다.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제가 혼자 다 할게요. 자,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골렘도 필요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제가 한번 알아서 다 해볼게요. 나투는 그러니까 로카로 깬다 치고 전부 다 제 혼자 다 해볼 거예요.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 버그면 어쩔 수 없고, 버그면 저 혼자 죽으면 되고. 이거 지금 데미지가 말이 안 돼요. 산적 충분하고요. 블록만 빨리 떠주면 되겠는데. 아, 독수리가 안 떠주는. 괜찮아, 괜찮아. 독수리. 야, 마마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블롭이 떠야 돼. 어? 저기요? 이러면 좀 별론데. <laughs> 야, 이거 안 나오면 어떡해. 안 나오면 싸울 수가 없는데 이거? 우선은 마마로 좀 두드려 패고요. 선마마 후블롭. 잠깐만. 블롭이 안 나오는 건 생각을 못했는데. 오케이. 요건 산적을 버리더라도, 산적하고 요거만 살리면 되겠네요. 그래도 귀찮은 건 다 빠졌으니까 이거는 임프 바로 변신하고. 그렇지. 전기로봇 앞에 붙이고. 그렇지, 잘 먹는다. 야, 앞에 최대한 앞에 붙여. 그냥 9개 바로 변신한 느낌으로. 오케이. 변신하고 쟤한테 다 몰아주는 건. 이거 코너에서 더 땡겨야겠네. 안되겠다. 코너 더 생각보다 범위가 좁네요. 근데 어차피 보스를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자, 요거는 피할 준비. 조금 보스가 힘들더라도 보스한테 궁 써. 누가 죽였지? 와, 잠깐만, 한 마리도 못 잡은 것 같은데? 하지만 비트코인이 나오면 솔풀이 된다. 부족한 데미지는 돈으로. 뭔가 해결이 안 된다면 돈이 부족한 거지. 자, 지금부터는 돈으로 팹니다. 블록 보여줘. 그냥 돈으로 패, 돈으로.
까짓거 돈으로 다 두드려 패면 되죠. 야, 빨리 좀 먹어봐. 변신만 해, 변신만. 많이 안 바랄게. 변신만 해. 기절이 영 부실해가지고. 외눈 효과 최대로. 외눈 효과 극대화. 팍팍 먹어, 팍팍. 야, 선중탄. 자, 우선 먹을 때까지, 변신할 때까지는 양법사 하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양법사를 추가하자. 야, 워머신 빠져. 양법사. 아토를 미리 뽑는 거는 매우 위험한 것 같고. 먹어 먹어. 아직 멀었어요. 30 보스를 얘가 먹어야 돼. 근데 30 보스가 한 마리이기 때문에 이거 잘하면 위험하겠다. 초반에 늦게 나오니까 변신하기 진짜 어렵네요. 아무리. 야, 뺏기면 안 돼. 야, 마마 꺼져. 먹어! 먹었지? 오케이, 425. 야, 펭귄 악사. 그분을 데리고 오셔야겠다. 자, 펭귄 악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아니다. 펭귄 악사 없이 갈게요. 펭귄 악사 없이 그냥 업그레이드로 찍어 누르는 건 구라고요. 펭귄 악사 한 마리 뽑자. 공속용으로라도 한 마리 뽑자, 이거. 블롭 지금 애매해요. 뜨지도 못하겠는데 재수 없으면? <laughs> 야, 블롭을 찍었는데 못 뽑는 거 아니야, 이거? 블롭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지금 안 죽어요, 슬슬. 야, 안 올라갑니다. 486에서. 안돼 안돼, 먹지를 못해. 야, 마마 같이 때려봐, 어떡해. 야, 비트코인인데도 못 죽이면 어떡하냐 이거. 안돼. 업그레이드로 잠깐만 배속 끄고 업그레이드로 찍어 눌러서 변신이라도. 야, 보호막 보스만 어떻게든 잡아봐. 할 수 있잖아. 웨이브 10전에 안 나오면 답이 없긴 하네.
하지만 이걸 잘 먹는다면 안 된다 이놈들아. 여긴 못 지나간다. 거기 서라. 야, 이거 먹으면 돼. 편식하지마. 이라시, 야, 좀 니가 먹으면 돼. 변신할 수 있어. 야미. 야, 할 수 있어. 먹어. 먹으면 변신해. 먹으면 먹으라고. 아, 그렇지. 휴, 씨. <laughs> 뭐 하는 거야 대체 이게. 와, 힘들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와, 빡세네 빡세. 이 게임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이거. 이거 간만에 게임 장르가 바뀐 기분. 잠시만 좀 천천히 합시다. 정신이 혼미하다. 이제 조금 빌드업을 하면서 뽑을 것도 뽑고. 야, 이거 근데 아토가 없구나. 빨리 반각을 좀 신경을 써야 되죠. 인디가 나오던지 뭐가 나와야. 자, 지금부터는 업그레이드를 좀 하면서. 뭐가 없지? 아, 야만. 이렇게 하고 베인을 뽑아가지고 베인을 뽑을 수 있어? 아, 로카도 뽑아야 되네요. 로카 베인 뽑으면 끝인데. 그렇지. 이게 상대방이 몰아주면 엄청 쉽고요. 이 솔플은 웨이브 10 전에 안 나오면 정말 어렵네요. 웨이브 10 전에 나온다면 진짜 쉬운 것 같고. 우선 필드를 가득 채워놓고 그냥 죽을 거 죽고 외눈 힘으로 좀 두드려 패자. 반각이 살짝 무너지긴 했지만 힘으로 마딜이 있기 때문에 찍어 누르죠. 저게 물딜 올인이었으면 안 될 텐데 마딜이랑 섞이니까.
여기서 모노폴리 두 개가 아니라 로카를 빨리 가야겠네. 위쪽 토템이 뜰 것 같으니까 저게 물마딜 같이 가니까 저런 건 좀 좋은 것 같네. 자, 지금 반각이 무너진 상태라서 딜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딜이 들어가죠. 아, 인디. 그러니까 딜이 이상해요. 제가 아까부터 딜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는 게 진짜 이상해요. 반각을 맞출 수가 없다. 와. 야, 인디야 살려줘. 믿을 건 너뿐. 믿을 거는 네가 맞춰주는 반각뿐이야. 막 이것저것 맞출 틈이 없고요. 지금은 반파가 안 빠졌구나. 이거 인디 안 나오면 못 잡네. 반파가 안 빠져서 이거 무조건 인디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 나 잠깐 나투. 야, 제발 토템. 야, 잠깐만, 나투를 깜빡하고 있었다. 잠깐만, 왜이래 왜이래. 야, 우치라도 토템 어디야? 아우 씨. 아, 우치 불 꺼놨어. 야, <laughs> 우치 불 꺼놔서 안 보여.
안녕. 잘 잤다.
혹시 모르니까 로크 한번 뽑아보자. 뽑을 수 있을 것 같. 지금 돈 많다. 회오리 아프다. 그렇죠. 적절한 시기에 완벽하게 또. 아, 잠깐만. 내 행운석 안된다. 인디 궁디 들어. 야, 잘못 눌렀어. 오히려 좋아. 인디 잘했어. 아이, 게임 장르가 왜 이렇게 이거 바뀌었냐 이거. 정신 사나워 죽겠네. 부족한 공속을 채워야겠어요.
어우, 참, 쉣. <laughs> 야, 솔플 할 때 저건 진짜 아니지. 반칙이지, 임마. 야, 솔플에 사시는 불법이라고. 아, 전기로봇. 야, 잠깐만. 야, 블롭. 야, 꼬챙이, 꼬챙이, 꼬챙이. 야, 전기로봇 한 개만. 야, 이 다 팔게. 자, 너희 다 해라, 이거. 아, 블랙홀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전기로봇. 그렇지. 전기로봇, 전기로봇, 전기로봇. 아, 베인도 굴러야 되는데? 왜 이렇게 바쁘냐, 이거. 아, 몰라. 전기로봇 때려쳐, 때려쳐. 그냥 굴러. 야, 중력자탄 이래라. 넌 할 수 있어. 자, 베인이 지금 궁극기 67까지, 궁극기 두 번 안에만 변신하면 보스 때 궁이 차거든요. 요 궁극기 다음 거까지만 대준다면, 이번 궁극기에 변신 못하면 보스에서 궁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 아, 안되네. 야, 블롭 너밖에 없다. 믿을게. 이제 변신해도 궁이 안 차거든요. 그 와중에 변신도 안해. 야, 이거 블롭 one tool 돼버리네. 온다, 놈이 온다. 놈이 온다. 도망쳐! 나쁘지 않은데? 별로 피해가 없는데? 독수리 몇 개 죽은 게 다네요. 뭐야, 암사신 죽어간다! 죽여버려! 잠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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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합시다. 그렇지! 휴. 야, 블랙홀 어디다 쓰는 거야? 야, 전기, 전기, 전기. 야, 전기만 나오면 돼, 전기만. 야, 우선 기절 채워. 그렇지, 나왔어. 막어, 막어. 막으면 돼, 이제.
모아 모아. 다 팔아 다 팔아. 이제 전기만 계속 추가되면 되는 거야 이건. 보여줘 blob. 15 blob의 힘을 보여주자. 오크 필요없어. 지금 오크 500stack이고요. 공격력은 2억 5천. 아까 1000stack은 진짜 세던데 될 것 같은데요. 인구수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딜러라고 해봤자 blob 하나, 우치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베인 하나, 우치 하나, 아니, 베인 하나, blob 하나 끝인데, 아니 이건 버그가 아니고서는 이 정도로 셀 수가 있나? 문제는 반파이어입니다. 여기서 반각이 다 터지고 이제 난리가 날 수도 있죠. 혹시 모르니까 오크 하나 더 뽑아서 채우자. 뽑을 수 있는 최대치로 뽑았고, 아직 포세이돈이 아마 살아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슬슬 라인이 살짝 밀리는 기분이 들고요. 근데 인구수 막았습니다. 이제 죽을 일 없어요. 한 턴 막아냈어요. 빨간불이 들어오긴 했지만 포세가 안 터졌고요. 79까지 blob 한 마리 3억 찍혔고, 이것도 겨우겨우 변신한 거죠. 만약에 더 빨리 변신했으면 더 셀 텐데. 뱀파이어가 어디 붙는지만 체크. 폭탄 여기, 우치 죽이고 중탄 죽이고, 이건 팔고, 베인 터트리면서 앞으로 가고, 양법 중간으로 들어오고 살짝 채워서 폭탄 빼주고, 베인 빨리 채워. 베인, 베인 이래라 베인. 보스 어디 갔나요? 보스 벌써 죽었습니다. 베인이 궁을 못 썼는데도 보스가 죽었어요.
많이 드셔야 할 거인데 그거 갖고.
우와, <laughs> 이거는.